안녕하세요, 주식사자입니다. 오늘은 주식을 처음 접하는 일명 주린이 분들에게 좋은 종목, 즉 회사를 고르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릴 겁니다. 첫째, 자신이 잘 아는 기업부터 시작하기. 왜냐면 무슨 종목을 언제 사야 할지 이 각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술을 아주 좋아하시는 애주가 사장님이 계시다면 술에 대해서는 알코올 박사일 겁니다. 그런데 어느 날 마트에 갔더니 신상 소주 시음회에서 사자 소주를 마셔봤습니다. 아니, 이 맛은? 집에 가서 다시 마셔봐도 존맛탱, 친구들이랑 마셔도 존맛탱, 모임 가서 마셔도 존맛탱, 다들 존맛탱. 그래서 사장님께서 와, 이거는 히트를 치겠다 라는 생각이 들면 주식을 사시는 겁니다. 또 다른 예로 화장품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 없는 사장님께서 그 모두 젊게 사는 그 영어로 된 가게에 갔더니 신상 사자 팩트가 나왔는데 와우, 이건 뭐 cool tone warm tone 가리지 않고 쫀득쫀득 찰떡같이 피부에 쫙쫙 달라붙는다, 화장이 잘 된다. 샘플을 바르고 나왔는데 친구가 치집에 너 요즘 시술 받니? 피부 엄청 좋아졌더라 라는 소리가 들리고 인터넷 게시판에서 출시 전 먼저 시험해본 사람들이 정말 너무 좋아하면 이때 그 사자 팩트를 만든 회사 주식을 사는 겁니다. 이렇게 사시면 무슨 회사의 주식을 사야 할지 저절로 나옵니다. 또 다른 예를 보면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일하시는 사장님이 몇 년을 일하다 보니 삼, 사월같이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은 기간에는 파리만 날리다가 칠월만 되면 방학을 맞은 초골링들이 피씨방으로 뛰어가는 것 마냥 아이스크림을 아작을 내더라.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사야 된다? 삼, 사월에 주식을 사서 칠, 팔월에 팔면 됩니다. 이렇듯 잘 아시는 분야, 그게 화장품이든 술이든 아이스크림이든 잘 아시는 분야부터 시작해야 됩니다. 괜히 유료 카톡방 같은 곳에서 기업 내부 소식을 준다는 미끼로 사장님들을 홀리는 게 아닙니다. 기업을 잘 아는 사람이 있으면 주식을 잘 할 수 있는 것이 사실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오르내림이 확실한 종목으로 시작하기. 자, 케이티엔지와 현대상사의 차트를 같이 보시겠습니다. 뭔가 느껴지시죠? 케이티엔지는 파도 치는 것 마냥 오르락 내리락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현대상사는 마치 쓰나미 마냥 잠잠하다가 주가가 폭등합니다. 결과론적으로 보면 케이티엔지를 사신다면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전부입니다. 하지만 현대상사를 잘만 샀다면 삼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생긴 겁니다. 개민 사장님과 주식사자는 어떻게 이 현상을 받아들여야 할까요? 일부 주식 유튜버들은 내일부터 폭등하는 차트 배열이 나타났다, 혹은 폭락하는 차트 배열이 나타났으니 주식을 사라고 합니다. 이러한 차트 배열로 모든 주식을 예측한다면 주식으로 돈을 잃는 사람 누굽니까? 대기업 증권사 분석가들도 주가를 잘 맞히지 못해서 분기별 보고서마다 예상 매수가 투자 의견들이 바뀝니다. 그 사람들은 이런 차트를 안 봤을까요?
다 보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주식사자도 아기 주식사자 컨텐츠를 통해서 이런 차트 배열을 소개하겠지만 이 배열을 통해 예측하는 것이 정말 힘듭니다. 오죽하면 신도 모르는 게 주식시장이라고 하겠습니까? 하지만 이런 명언이 있습니다. 역사는 반복된다. 주가도 반복되는 것이고 기업의 가치를 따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케이티앤지 같은 회사가 평균보다 주가가 낮지만 기업 가치가 떨어진 것이 아니라면 다시 주가는 회복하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 같은 개미들은 운이 아닌 이상 절대 절대 현대상사와 같은 주식을 최저점에서 살 수 없습니다. 그러니 오르고 내리기를 반복하는 종목에서 처음 주식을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현대상사와 같이 갑자기 에베레스트를 그리는 주식은 샀다가 반도 못 올라가서 사장님들이 돼집니다. 세 번째, 코스피 종목으로 시작하기. 사장님들 뉴스 챙겨 보시나요? 경제신문 읽으시나요? 많은 사장님들의 대답은 no입니다. 그렇다면 코스피 종목, 그것도 코스피 중에서도 탑에 드는 종목으로 시작하셔야 됩니다. 소개팅을 할 때 얼굴은 이미 사진으로 확인했다면 상대방이 초밥을 좋아하는지 고기를 좋아하는지 취미가 뭔지 정도는 미리 알고 가야 좋은 인상을 남길 확률이 높습니다. 주식도 마찬가지입니다. 주식에 있는 종목들은 이미 얼굴이 공개돼 있고 재무제표도 공개하니 빤스까지 탁탁 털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회사가 어떤 일이 일어났을 때 주가가 올라가고 내려가는지 알고 있다면 더 좋지 않겠습니까? 사장님들이 소개팅에 나갈 때 상대방이 뭐를 좋아하는지 누구에게 물을까요? 당연히 주선자에게 묻습니다. 주식에서는 뉴스나 경제신문이나 주식방송이나 인터넷 기사 같은 이런 매체가 주선자 역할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보를 주는 주선자 없이 갑자기 이루어지는 길거리 헌팅으로는 상대방과 잘되기 어렵습니다. 코스피 중에서도 탑급 종목들은 사장님들이 가만히 있어도 소식이 들립니다. 삼성에 누가 깜빵에 갔다더라, 콩밥이 입맛에 맞다더라, 현대에 누가 아프다더라 라고 가만히 있어도 알게 됩니다. 그리고 초록창에 기업 이름만 쳐도 기업의 정보가 넘쳐 흐릅니다. 길거리 헌팅을 천 번도 넘게 해서 상대방 눈빛만 봐도 딱 견적이 나오는 분은 코스닥에도 투자하시고 코넥스에도 투자하시고 케이오티씨에도 투자하십시오. 하지만 처음 시작하는 주린이 사장님들은 안됩니다. 주린이 사장님들은 돈을 버시든 잃든 배운다 생각하시고 소신 투자하시기를 바랍니다. 사장님과의 흐리!